시트로엥에서 오늘 새로 출시한 그랜드 C4 피카소입니다. 이번에는 트림을 두 가지로 출시했는데요. 약간의 옵션 차이에 따라서 3,690만원, 그다음에 3,990만원의 가격으로 4천만원 밑으로 다 가격을 낮췄습니다. 지금 보면 낮춘 것 같지만 과거에 일단 이 차가 첫 모델을 들여와서 출시할 때의 가격이랑 거의 동일한 가격이고요. 다만 중간에 개별 소비세라든가 뭐 이런 인상 요소들이 있어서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했던 거를 고려하면은 처음의 가격으로 다시 돌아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특징이 1.6 디젤 엔진을 탑재해서 복합 공인연비 14.2km를 기록했습니다. 실제 고속도로에서 달려보면은 이 차의 연비는 꾸준히 올라가는데요. 예전에 고속도로 주행을 해본 결과 한 20km 이상 꾸준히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1.6리터 엔진과 작은 차체인데도 시트를 넓게 7개를 배치해서 사실상 3열 시트가 어른들이 앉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시트를 좀 당겨서 2열 시트를 좀 당겨서 공간을 만들면은 3열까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1, 2, 3열을 원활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특징은 2열 시트를 3개를 독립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우리나라에는 이런 기능을 가진 차가 없었기 때문에 아주 독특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차를 두고 카니발을 살 것이냐 이 차를 살 것이냐 고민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걸로 아는데요. 일단 카니발의 덩치가 너무 크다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자동차세 이런 것들이 이 차는 1.6이니까요. 그 차보다는 훨씬 쭈그러드니까 그런 점에서 이 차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 연비가 이 차는 고속도로에서는 20km 넘을 정도로 잘 나오는데 카니발보다는 그런 점에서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새로운 C4 그랜드 피카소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실내에 들어와 보니까 기존 모델하고 큰 차이가 있지는 않은데요. 일단 이 기어 레버가 여기 있는 거는 굉장히 이전부터 특이한 점이었죠. 그대로 있고요. 여기도 이 운전석 핸들 부분도 이렇게 버튼들이 그대로 다 있고요. 가장 눈에 띄는 차이는 여기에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간 것 같네요. 기존에는 크롬으로 돼 있었는데 반짝거리는 것보다 블랙이 들어가니까 좀 안정적인 느낌도 있고요. 좋긴 합니다. 그리고 이 차는 가족을 위한 차답게 이렇게 룸미러가 있고요. 그 안에 거울이 하나 또 있어요. 작은 거울로 뒷좌석 사람들까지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죠. 이렇게 A-필러를 뒤로 끝까지 쭉 빼서 이 하늘을 볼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 룸미러 이 끝에서 여기서 멈추게 되죠, 보통의 차들이. 근데 이 뒤에까지 쭉 밀어서 넓은 공간을, 개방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. 그리고 센터는 이렇게 센터 콘솔이 여기가 다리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이거를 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넓은 공간, 짐을 적재한다거나 할 때는 길게 여기다 넣을 수도 있고요. 여기다가 또 이렇게 깊은 서랍을 만들어서 다른 물건들을 정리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나머지 별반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는데요. 기존 모델하고 가격도 비교하면 처음 출시 때와 비슷한 가격입니다. 이 차가 들어오고 나서 우리나라의 개별 소비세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차이들이 좀 있었는데, 그 이전에 가장 처음에 이 차를 출시했을 때의 가격으로 돌아간 상태입니다. 이 정도면은 카니발과 경쟁하기보다는 아무튼 1.6 엔진의 독특한 세그먼트니까요. 우리나라에 없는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차는 가장 큰 특징이 이렇게 7인승이라는 건데요. 앞에 두 명이 이렇게 탈 수 있고요. 뒤에는 세 좌석이 있는데 이 각각 시트가 독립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 없는 구성인데 이렇게 여기 이런 부분들 보면은 ISOFIX가 보이죠? ISOFIX가 세 좌석 각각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카시트를 3개까지 낄 수 있습니다. 이게 사실은 카시트 3개 끼는 경우는 극히 드물긴 하겠지만 아이가 둘 정도만 있어도 아이를 어디다 앉힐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데, 가운데 자리 혹은 이렇게 좌우로 몇 명을 앉힐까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는 그런 옵션이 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뒷좌석에 카시트 3개를 끼울 수 있는 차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요. 이 차는 특이하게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